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 분 일찍 만나 뵙겠습니다. 제가 포항 가야 돼가지고요. 자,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시작하신 분들, 제가 만든 유행어가 하나 있죠. 입을 떼면 개업, 입을 닫으면 폐업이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시작하면 어쨌든 스피치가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께서 리더를 도전하고 싶다, 뭐 다이아몬드 직급자다, 연봉 일억이 되고 싶다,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스피치예요. 스피치. 그래서 여러분들 이 스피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주는 여러분들의 가치를 높이는 주간입니다. 맞죠? 자, 마이크를 잡는 자가 돈을 잡는다는 <laughs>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무대를 피할 때 잃고 있는 것들입니다. 많은 분들이요, 무대 공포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대에 서본 적이 없는 거예요. 무대라는 건 뭐 스테이지도 있지만 여러분들 누구 앞에서 스피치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죠. 우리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뭐 일 분 스피치도 있고 뭐 어디 가서 스피치하고 이런 스피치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 스피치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두려움으로 다가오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사실상 나라는 브랜드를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당면 과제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요, 기본적으로 스피치를 피하고 갈 수가 없는 사업입니다. 두려움은 당신의 통장을 비우고 있어, 있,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놓쳐버리면 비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워렌 버핏 아시죠? 워렌 버핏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투자의 귀재가 당신의 가치를 지금보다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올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가장 쉬운 게 의사소통의 기술을 연마하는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의 귀재조차도 주식이 아닌 스피치가 최고의 투자로 뽑고 있잖아요. 가치를 오십 퍼센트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바로 스피치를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장착하시는 겁니다. 리더의 영향력은 마이크 끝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리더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 스피치 못 하시는 분들 있나요? 뭐 정치도 그렇고 연예인들도 그렇고 다 보시면 마이크를 잡습니다. 맞죠? 그래서 마이크를 잡게 되면 여러분들께서는 리더가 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에스엔에스 마케팅 많이 하시죠? 그러면요, 인지도는 높아지죠. 하지만 리더는 되지 못합니다. 일 대일 미팅에서는요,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스테이지에서 스피치를 하는 순간, 특히 확신에 찬 스폰서가 되실 수 있는 가장 핵심 이슈는 바로 마이크를 잡는 겁니다. 자, 오늘 이거 되게 중요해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일 분 동안 내가 연습을 하고 싶다, 일 분 동안 청중을 잡는 연습을 하고 싶다, S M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거는요, 실리콘밸리에서 탄생한 엘리베이터 피치라고 해서 일 분 동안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 사람을 설득하는 기법에서 나온 겁니다. 굉장히 멋지죠. 저도 이 방법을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제가 저기 신문방송학을 전공했잖아요. 저희 커뮤니케이션 전공 시간에 이 에이치에스엠을 배웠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해 볼까요? 에이치에스엠입니다. 자, H는요, 후킹입니다. 시선 끌기고요. S는 스토리입니다. 공감을 이끄는 이야기를 얘기해주고 마지막에 이 사람의 귀가 열렸을 때 메시지를 날리는 겁니다. 이걸 일 분 내에 해내는 거죠. 자, 첫 번째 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저 지쿱 로얄 크라운 김유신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청중의 뇌를 깨우는 후킹 질문, 질문과 충격의 기법입니다. 혹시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아십니까? 저는 삼 년 전만 해도 신용불량, 불량자였습니다. 이렇게 딱 하면은 사람들이 어? 뭐지? 하면서 뇌를 딱 깨기 시작합니다. 즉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고개를 들리는 거죠. 이걸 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끼를 던지는 걸 여러분들께서 만드셔야 됩니다. 자, 그게 됐다면 이제 영웅의 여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요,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뭐 신용불량이 되고 뭐가 됐었습니다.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 우리 사업을 만나고 우리 스폰서를 만난 후에 내 삶은 완전히 변화가 됐습니다 라면서 이렇게 훅 여러분들의 영웅의 여정들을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선 자랑이 <laughs> 절대 되면 안 돼요. 나의 실패담을 얘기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영웅의 여정이 되셔야 되거든요. 자랑만 하시는 분들 얘기는 안 듣습니다. 근데 실패에 대한 얘기라면요, 청중은요 굉장히 여러분들을 신뢰 들어주기 시작할 겁니다. 사람들은 실패 스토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마지막에 메시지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열렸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 열린 마음에, 열린 귀에 여러분들 메시지를 박아놓으면 됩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당신의 일 년 뒤는 반드시 달라집니다. 아유, 끝내주죠. 이걸 일 분 안에 만드는 겁니다. 제가 이 에이치에스엠이라는 이 커뮤니케이션 방법은요, 이미 너무나 많은 분들이 검증돼 있는 거예요. 영업을 하든 뭐 리더십을 하든 정치를 하든 다 에이치에스엠 기법으로 활용합니다. 여러분들 이 에이치에스엠 가지고 여러분들 일 분 스피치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일 분 스피치도 중요한데 내용은 칠 퍼센트라고 하잖아요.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의 시각, 바디랭귀지, 그 다음에 목소리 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요, 말의 내용, 즉 메시지는요 칠 퍼센트밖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어깨를 당당히 펴고 한 사람 한 사람 눈 마주치면서 손을 숨기지 말고 오픈 제스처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핵심 스피치 기법이에요. 당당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목소리도요, 제발 이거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딱 톤을 주시면서 정확한 발음으로 하시는 걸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훨씬 더 여러분들을 신뢰하게 됩니다. 네트워크 마케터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회사를 파는 것도 중요하고 제품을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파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변화를 파셔야 됩니다. 팩트에 대해서 얘기하고 스토리에 대해서 셀, 즉 내 스토리가 바로 변, 저 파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는 겁니다. 아마추어들은 맨날 제품 성분 나열하고 있습니다. 보상 플랜 막 이렇게 수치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프로들은요, 내 제품이 바꾼 내 건강 이야기, 나의 라이프 스타일, 나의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만의 일 분 스크립트 완성하십시오. 제가 여기에 보시는 대로 일 분 스크립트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반전형을 만드셔도 되고요. 비전형을 만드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일 분 스피치 기법 에이치에스엠을 기반으로 해놨죠. 여러분들 이 기법으로 일 분 스피치 만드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스토리가 무대에 올라와서 울려 퍼질 때 팬덤이 탄생합니다. 리더십은요, 바로 마이크에서 나옵니다. 여러분들 마이크를 잡고 있는 여러분들을 상상하시면서 오늘부터 이 일 분 스피치 에이치에스엠을 기반으로 한 일 분 스피치 기법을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자료 항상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게시판에 오픈 카카오톡방 나와 있죠. 일 년에 이백 개 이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최고의 성과를 만드는 그러한 어, 교육을 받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는 AI 네트워크 마케팅, 에이아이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미래를 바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도 지금